어떻게 하는 게요?
너랑 안 놀아 샤.
모르겠어요. 이거 또 뭐 그런 거 있던데.
아니 처음에 들어가서 해봐야죠.
그 뭐야, 꾸미는 거 있던데.
일단은 바쁘니까 아 그냥 해, 그냥 해.
네, 맞아. 꾸밀 수 있어요.
시간 아까워.
야, 너 니 쪽으로 안 들어가지는데?
개비스콘.
키가 뭐야?
몰라, 일단 들어가서 알아보자.
아야, 이거 조작감 진짜 병신 같은데?
아, 이거 다 저거예요? 다 처음이에요?
야, 아무무 뭐야 이거?
휴먼 폴플랫?
나야, 나야.
아니, 휴먼 폴플랫 다 처음이에요?
<laughs>
제 저 처음인데요.
나예.
저도 껴주세요, 그럼.
안 돼요. 하셨죠, 님?
아, 네.
안 돼, 안 돼, 안 돼. 뉴비만 돼.
아, 껴주세요!
야, 잠깐만, connection failed라는데?
<laughs> 스팀 그 아이디 좀 알려주실래요?
야, 로비가 가득 찼대.
어? 아, 미안. 최대 미안해.
아, 정호진이 내 찌찌 만지고 있어.
저 가만히 있어요. 뭔 소리예요? 이분 완전 그거네? 이거 그거 아니?
아, 내 찌찌에서 손 떼라고.
네, 그 휴먼 폴 플렛 말고 갱비스트는 없어요?
그건
갱비 없어요?
내 손 잡지 마. 왜 자꾸 떨어져? 우진아, 낭떠러지 떨어진다 너.
제 목소리가 들리시나요?
내 손을, 내 손을,
없어요, 없어요.
제 목소리가
내 손을 못 잡아.
아이.
들리시나요?
아우, 이거 왜 이렇게 시끄럽냐.
제 목소리가 들리시나요?
안 들려요.
이거 엄청,
여러분.
그만 불러요. 안 들려요.
사운드 엄청 시끄럽네.
재밌당.
이건 뭐야?
건이 언제 와?
나 왔다구.
왔어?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다운받고 있을게.
잠깐만, 이거 어떻게 들어가?
시작하겠습니다.
아, 저 부딪히지 마세요.
시작하겠습니다.
네.
뭐 시작한 거야?
우이!
오이! 어,
어떻게 하는 건데?
WASD를 사용해 걷기.
으.
뭐야, 이거 아무.
이거 뭐야?
어, 야, 모찌
리모트 활성.
오, 뭐 나온다.
누구야, 이거?
You've just grabbed an instructional video.
교육용 비디오를 선택하셨습니다. 꽉 잡으세요.
Hold it tight. Great.
Great.
그래.
Whenever you're lost or
잠시만요.
이거 다
otherwise in despair,
야,
헤매거나
call
모찌가 성주야? 성주
리모트를
for such
모찌야?
찾아보세요.
remotes. Once activated, they'll provide instructions ranging from
나 너라고.
오.
not very helpful to totally useless.
나 너라고. 아!
아,
If there's no remote around you, you
<laughs> 동자 저기 봐봐.
영상이잖아요.
may return to initial despair, or you may start looking for ways to solve the puzzle instead.
안몸무 괴롭히지 마.
너라고. 이거 누구야 이분?
일로 와. 일로 와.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They will reach high and bend low to achieve their
갑시다, 갑시다. 일로 와.
야, 잠깐만.
goals.
야, 나 데려가. 나 데려가. 나 데려가라고.
안녕.
안 나? 손 놔. 언제까지 잡고 있을 거야, 나. 으아!
모찌, 나랑 가자.
안 돼. 저리 가. 아! 아! 아!
좀 잡아.
Q.
안 돼.
야, 나
알겠다.
Yet they can't fly and never
왜 뒤통수 잡고 있어?
야, 뭐야?
will.
어, 뭐야, 뭔데 불러오는 중이야? 벌써 깬 거야?
나 떨어졌다. 너 뭐야?
그분이 깨셨어.
시작하자마자.
아, 뭐야, 이 뉴비 배려 안 해요, 당신?
<laughs>
이분 제가 잡고 있을게요. 빨리 깨세요.
오케이, 오케이. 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여자지, 이 여자.
이 여자 잡아.
이번 제가 잡고 있을게.
죽여야 잡아, 잡아. 니달리 잡아.
안전하게. 잡아, 잡아.
잡아.
니달리 일단 못 가게 해.
아니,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야, 떨고, 떨고,
머리, 머리, 머리,
하냐고요.
떨고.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떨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야, 잡아, 잡아.
나 빨리.
아무큐.
야, 내가 먼저 하고 있을게. 너네끼리 해봐.
아무큐.
오케이, 오케이. 뉴비 배려 안 해요?
잡았어.
아무큐.
이거 어떻게 올라가?
뉴비 배려 하세요. 뉴비 배려.
아, 끊기.
이리 와.
야, 이거 능지처참 아니야, 이 정도면?
<laughs>
나 목 잡고 있어, 내가.
오케이. 가서 해결해야겠다.
나 잠깐만 위험한 곳 잡고 있었네. 빨리 가야겠다.
아, 이거 신고할 거예요.
가서 해결.
성희롱으로.
오씨.
성추행으로. 아, 손 잡지 마세요. 아, 저 남자친구 있어요.
<laughs>
아, 저 진짜.
<laughs>
아,
우리
이거 어떻게
저
사이가
올라가?
남자친구 있다고요.
어! 이거 누구야?
아.
내가 도와줄게.
<laughs>
내가 도와줄게. 일로 와.
이거 올라가는 거 도와줄게.
야, 니달리 잡아, 니달리!
올라가는 거 도와줄게.
아야, 나와, 나와. 아이, 왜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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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올라가는 거 도와줄게.
야, 니달리 못 가게 막아.
어떻게 올라가, 이거?
어디로 올라가?
날 밟고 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밟고 가는 거면 환영이지.
밟고 가, 밟고 가.
이게 좀 그런데?
아, 이거.
<laughs>
아니, 이거 어떻게 가?
아!
이거 어떻게 가는 거야?
내가 매달려 있을게.
잠깐, 요 기차로 가는 거 아니야?
아무큐.
나
어떻게 가는 거야?
님들 이 의자를 들 수 있지 않을까요?
나 올라갔어, 올라갔어.
야, 성주 어떻게 올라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나도 모르겠어.
성주가 일로 갔거든.
잠깐만. 어허! 나 떨어졌어.
야야, 이거 뭔가 몸에 바운스를 이용해서 올라갈 수 있는 것 같은데?
스페이스바 막 연타하니까 조금씩 바운스로 올라가는데.
아, 뭐 하시냐고요.
<laughs> 야, 이분 또 뭐 하신다 얘기.
<laughs>
아, 인생 2회차 뭔데?
으아! 튕겨!
힘을 합쳐야 되지 않나?
아, 아깝다. 튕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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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튕겨.
이분은 얼굴이 없, 이분은
행위예술 하시는 분이신가요?
오케이, 또 올라갔어, 또 올라갔어, 올라갔어.
저거 뭐야, 계란 귀신 아니야?
아, 잠깐만, 잠깐만. 나 지나갈래.
아, 내 손 놔요. 내 손 놓으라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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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저 여자친구 있어요.
지금 하지 마요.
아니. 아무.
내 손 놓으라고, 니달리. <laughs> 야, 니달리 이거.
잠깐만.
아니, 아무 멱살 잡혔어.
이렇게 된 이상 떨어진다.
잠깐만. 아, 잠깐만.
<laughs>
아무 붕대.
이렇게 된 이상 떨어진다.
아무 붕대. 아무 붕대.
안 돼, 안 돼, 가지 마.
아, 어림없지, 어림도 없지.
오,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걸 이용하면 되지 않을까?
아, 이걸 이용하면
아,
이걸 이용하면 될 것 같은.
되네.
이거구나.
아니, 아니, 저 놓고 좀 스스로 걸으세요.
잠깐, 나와, 나와. 네. 하나, 둘, 셋 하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면 넣죠.
에.
아니, 이거 다 짐이잖아.
<laughs>
아, 나 문 열래.
아니, 나 좀 놔줘.
음식물이라고?
아니, 나 좀 놔줘.
음식물 쓰레기?
나 좀 놔줘.
이 차도 움직이네?
오빠 휴먼 폴 플랫 있어?
아니, 모찌 저거 뭐야. <laughs> 모찌 일로 와, 도와줘, 모찌.
우리 휴먼 폴플랫 할까?
조카, 이 4번은 개인주의야.
아니, 야, 이 여자가 내 손을 안 놓는다니까?
일단 버리고 와. 아!
일로 와봐.
아, 잠깐만.
아니야, 진짜 버리고 와.
아무 궁 좀 써봐.
일로 와.
<laughs> 이씨.
안 알려줄 거야.
<laughs> 아무 아직 1렙이야.
있어.
일로 오라고.
아니, 아니. 여기 아흐에서 하고 있어.
오케이, 올라갑시다.
됐다. 올라가자, 이제.
네.
아니, 아가씨, 제 손 좀
나봐.
응, 알겠어.
놔보세요.
이씨, 야, 이거 이렇게 된 이상 다 못 가.
아, 나와.
네, 올라가, 올라. 오, 문 열린다.
뭐야, 뭐야, 문 열지 마.
여기 넣어서 버릴까?
다 못 가, 이제.
야, 여기 누가, 야, 여기다 넣어버려, 여기다. 꼭 열어서 넣어버려.
난 한 번 잡은 건 안 놔.
아, 좀 놔요.
아, 쓰레기 여자네.
알았어요. 놔줄게.
감사합니다.
왜 전 안 나요?
한 번 잡은, 처음이 너잖아.
오케이. 아, 지금 뭐 나 전 안 잡았어.
아이, 우리 또 찐따가 친구 없을까 봐.
아이씨.
알았어, 알았어.
올라가야지.
올라가자, 이거. 이제 올라가야 돼.
오!
넣어서 버리죠, 건이.
그럴까? 닫아, 닫아.
아, 언제 올라갈 수 있는 거지?
백만 스물하나, 백만 스물둘, 백만 스물셋.
아아.
닫아버려.
아니, <laughs> 거기 놔.
아이고, 너무 초작. 그지 같아.
어딜 만져.
진짜.
야.
똥게임이네, 진짜로.
뭐야?
아하.
<laughs> 나와, 나와.
여보세요?
잠깐.
어?
기차에다 붙여서 갈까?
아, 나 게임 해야 돼.
오, 야, 나 올라, 오,
끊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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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절로 다시 가자.
방금 희망을 봤어.
가자, 내가 끌고 갈게.
오. 아, 됐어, 됐어. 휴먼 폴플랫 안 할 거면 끊어.
에.
에.
건아 올라가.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아잉.
에, 에, 에,
내가 잡고 있을게. 올라가.
에.
아! 넘어갔어.
올라가. 그렇지.
나와!
<laughs>
어.
나와!
됐다, 됐다, 됐다.
아, 둘이 야싸하는데?
아.
저기, 예? 형 위험해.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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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
<laughs>
잡아, 잡아, 잡아.
야, 저기 됐나 보다. 빨리 방해하러 가자.
점프, 점프, 점프. 아니, 왼손 떼고. 오케이, 오케이.
어? 야. <laughs>
약간 이거
아, 이거 조작감이 더 병신 같아.
야, 이거 피스톤 운동하는 것 같은데?
약간 휴먼 폴 플랫이 아니라 짐승 같은데.
웃자, 웃자.
아! 여기 아니에요?
빨리, 빨리 올라가. 저분 왜 안 올라가?
점프.
오, 오케이, 오케이.
점프.
성주 여기, 여기 내 왼쪽 밟고 점프해서 올라가 봐.
네?
폴플랫이 뭐야?
저는 이거 하자.
휴먼 폴 플렛 게임.
야, 이거 존나, 존나 존나 게임이야.
야, 찬나, 너도 이거 하자. <laughs>
아니 저분 뭐해?
비켜봐.
아, 얘는 안 되네?
뛴다, 이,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집어넣었어.
오케이, 올라가다, 올라가다, 올라가다.
오, 간다, 간다, 간다. 이케.
오!
오!
차!
형 잡아, 형 잡아. 형 잡고 올라가, 형 잡고 올라가.
야, 나 잡아.
형
잡아, 올라와.
아, 이거야?
내가 올려줄게, 내가 올려줄게, 올려줄게, 올려줄게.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오케이, 올라갔다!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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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한 명만 올라가면 되는 게임이잖아.
맞아. 우리의 메시아가 돼주세요.
올라, 올라.
에, 떨어져야지.
점프. 아.
<laughs> 재밌겠다.
오, 오, 오.
예전에 스트리머가 하는 거 한번 봤었는데 이거구나.
와, 성주 잘 올라간다.
아, 이거 이제 안 잡아도 돼, 쓰레기통.
잠깐만, 이거 어떻게 올라가지?
님들 이거 쓰셈.
어, 야, 나 다리가 꼈는데? 어.
내가 누구 방송도 안 틀었는데 어떻게 봐?
켜줄게.
아.
야, 너네들과 나의 높이다 이게.
형님 이거 쓰세요. 아. 아이씨, 의자 존나 무거워.
같이 가자, 같이 가자, 같이 가자. <laughs> 내가 더,
왜 의자 좀 들어줘요.
사는 같이 하자.
내가 진짜. 하!
여기.
왜 안 끌어?
이거 얼만데?
잡고 딱 잡고.
6천.
오케이.
6,400원.
아.
이야!
6,400원?
아, 뭐야?
야!
와!
왜 안 돼?
잠깐만, 나 떨어져, 나 떨어져.
너무 무거워.
아우.
나 여기서 밀게, 나는.
플랫 찍고.
뒤에서.
어?
나 플랫 찍고.
아, 그래.
아, 안 하겠다는 소리네 저거.
올라가.
그냥 안 사겠다는 소리구나.
오, 성주 미쳤네. 주인 무네.
너랑 안 놀아, 박찬흥.
성주 사랑해.
옛날부터 날 싫어했어, 너는.
난 옛날부터 성주 좋아했어.
야, 근데 성주 이건 좀 너무했다.
아, 진짜 그지 같네, 게임이.
이 그지 같은 조작감. 건이 어디 갔어? 아이쿠, 뭐야, 건인가 이거?
야, 여기 옆에 벽이 뚫려 있어서 여기로 이동될 것 같은데?
요거트 먹어보겠습니다. 풀무원의
<laughs> 야, 거기 여기.
자,
건이 뭐 해요?
아, 여기 벽이 뚫려 있어, 형님.
풀무원 다논 I love 요거트
거니, 야, 거니 여기 있어.
이거 벽이 뚫려 있어서 될 것 같은데?
시식해보겠습니다.
어?
어디?
거니 여기 있어.
야, 얘 고인물이다. <laughs>
건아, 건아 올라와. 에, 잡는 거 없어 이거? 건아, 나 잡아. 나 잡아.
아, 존나 웃기네.
괜찮아.
<laughs> 그걸 어떻게 매달렸냐?
<laughs>
야, 나 잡아.
야, 야, 떨어진다.
내가 해볼게.
야, 뭐야. 나 다음으로 넘어왔는데? 떨어지니까?
안 돼! 안 돼! 날 놔! 날 놔!
아, 안녕하세요.
날 놔!
뭐야, 뭐야.
안 돼! 나 못 꺾여!
안녕하세요. 예, 뉴비 벤처가,
야,
야, 날 놔!
뉴비 벤처, 어?
야,
뉴비 벤처가 왔어요.
야, 나 무서워.
야, 나 머리에 구레나루!
야, 님들 떨어져 보셈.
야, 얘들아, 이거 떨어지니까 우리 위로 올라왔어.
아!
이분이 체크포인트 찍어 놓으셨어.
아, 뭐야.
여기 어디야?
아니, 나 또 어디가?
아.
그치?
여기서 어떻게 가?
아.
이거 가면 되나?